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녹화하기 싫어서 가격대별로 제가 평소에 한 번도 안 다뤘던, 왜 안 다뤘을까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너무나도 비인기 차종이거나 매물이 거의 없거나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거나 어쨌든 구독자님들 메일을 바탕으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거의 다 유지비 싼 거, 감가 방어 잘 되는 거, 옵션 좋은 거 요렇게 원하시기 때문에 그 여파에 밀려서 아직까지 출연하지 못한 1,000만원 이하, 2천만원 이하, 3천만원 이하 친구들 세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2017년식의 13만 킬로, 차값은 780만원짜리 쉐보레 캡티바로 그냥 쉐보레에서 나오는 산타페 덩치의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마우스피스를 하나 딱 물고 요것도 옛날에 그 윈스톰 아시죠? 요즘에는 보기 힘들어진 요 윈스톰 친구의 페이스리프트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다. 얼굴이 두 번 바뀐 친구인데 뒤에 보시면 요게 2006년식 윈스톰, 요게 2017년식 캡티바인데 디자인 변화가 10년이 넘게 없었어. 장사가 안 되는 집은 다 이유가 있어. 물론 요 다음에 2세대가 나오긴 했는데 뭐 중국 모델이든 뭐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야 그거 안 팔리잖아 요래서 안 들어오는 이유가 제일 크지 않을까. 자기네들이 상품성 개선 안 해놓고서 엄한 소비자 탓. 진작에 모델 바꿔줬으면 그래도 조금 더 살아있었을 것 같은데. 2017년식에 12만 킬로면 산타페 DM 페이스리프트 버전 더 프라임이잖아. 얘는 최고 등급인 LTZ인데 더 프라임의 최고 등급이었으면 더 프라임 산타페 중고가가 거의 1,000만원 중반대를 넘어가니까 산타페의 반값 정도 하는 거다. 거기에 캡티바 초기 버전 Gen1, Gen2 이런 안타까운 변속기가 들어가면서 불쌍한 변속기가 들어가면서 차량가격이 낮은데 큰 게 터져버리니까 형장의 이슬로 많이 사라져 버렸는데 어휴 캡티바공 왜 엔진만 오셨소 이러면서 변속기가 많이 아파서 죽어버리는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제 지인도 실제로 올란도뿐만 아니라 이 캡티바도 폐차를 하면서 QM6를 구매하신 분이 계신데 아무튼 얼굴이 이렇게 생긴 아마 2015년도 말인가 2016년도인가 요렇게 생긴 캡티바, 좀 불건전하게 생긴 요렇게 생긴 캡티바는 아이신 6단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성능은 모르겠는데 고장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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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지 않는, 치킨으로 치면 후라이드 치킨으로 치면 노랑통닭 그 정도의 맛을 보여주는 친구인데 유지 보수 비용은 현대차 대비 한 1.3배 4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엔진 오일도 뭐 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얘는 한 10만원 초반대 보시면 되고 변속기 오일도 한 20만원 정도 보시면 되고 연료 필터 아세이로 바꿔주시면 한 13만원, 흡기 밸브 인젝터 클리닝 해주면 한 40만원, 부동액 순환식으로 바꿔주면 한 10만원, 앞에 브레이크 패드 한 13만원, 뒤에 10만원, 브레이크 오일 한 5만원, 얘는 이륜구동의 후륜이니까 뒤 대후 오일 바꿔주면 한 5만원. 와 진짜 이렇게 얘기하니까 딱 1.3배 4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갖고 올 때 현대기아차 싹 바꿨을 때 한 7, 80만원 나오면 이 친구는 한 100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다. 근데 그 다음부터 간장 말고 초장에 한번 싹 바꿔주면 그 다음부터는 엔진오일 바꾸시면서 한 개, 두 개 요렇게 찔끔찔끔만 하면 되니까 어차피 엔진 변속기 큰 하자 없고 차값이 이제 한 800 좀 안 되니까 내가 한 5년 타다 팔아도 3, 400 받으면 감가가 쉐보레 차 치고 완전 초비인기 리버스 차은우 치고는 감가가 그렇게 많이 되는 것 같지는 않다. 거기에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그리고 순정 내비가 있긴 한데 요거 마이링크라고 그 카플레이 기능이 되나? 아마 카플레이는 될 것 같긴 한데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 겁나 넓은 트렁크에 7인승, 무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열선 시트. 아, 쉐보레 차는 굉장히 보수적이라서 통풍 시트 및 오토 홀드 보급이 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특히 오토 홀드는 쉐보레 차 10,000대가 있으면 한두 대밖에 없다고 보면 돼. 시내 주행할 때 살짝 불쌍해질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 아무튼 단점은 쉐보레 딱지다. 그리고 껍데기는 좀 다듬었지만 인테리어는 이게 2017년도에 나온 거야? 타임머신을 타고 차를 수입해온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안타까운 디자인. 그거 말고는 뭐 딱히 고장도 많지 않으니까. 장점은 상품성 대비는 가격이 나쁘지 않다. 2017년식에 10만 킬로 초중반대에 단단하고 주행 성능 좋은 중형 SUV가 800도 안 해? 이런 느낌. 야, 이게 800이면 요거를 매각할 때는 비용이 얼마였을까? 요런 생각도 잠깐 드는. 그래서 1000만원 이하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중고차 캡티바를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싼타페 DM의 long body 버전이라 보면 되는, 아마 해외에선 맥스크루즈가 싼타페고 싼타페가 아마 싼타페 스포츠처럼 레인지로버는 긴 거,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짧은 거 그렇게 가잖아요. 약간 그런 네이밍을 신경 쓰지 않았을까. 아무튼 얘는 2016년식에 12만 킬로, 차값은 1600으로 캡티바보다 덩치로 보면 반급 정도 위긴 한데 어쨌든 따블이죠. 비슷한 컨디션에. 이 친구는 공간성이 장점, 패밀리카로 쓰기 정말 충분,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성, 7인승 모델, 파노라마 선루프, 2열 열선, 후방 카메라, 이분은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장착을 하셨는데 후측방 경보도 있고 열선 핸들도 있고, 캡티바가 한 34평이었다면 얘는 한 43평 정도 되는 것 같아. 훨씬 넓어. 그리고 현대기아의 4.0 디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고질병이 딱히 없어. 뾰족하게 아픈 부분이 없어. 거기에 통풍 시트 이런 것까지 있네. 오토 홀드도 있고 전자식 브레이크도 있고 벤츠의 AMG 패키지가 생각나는 이런 휠도 있고, 아무튼 싼타페 대자, 안 그래도 좋은 싼타페 근데 대자야? 거의 족발시켰는데 막국수도 포함이야 싶은 친구인데 신차가도 싼타페보다 훨씬 비쌌지만 아무래도 좀 맥스크루즈라는 이름은 여러분들이 생소하잖아요. 디자인 문제인 것 같아. 사실상 이 친구의 후계자로 보이는, 뭐 100%는 아니지만 사실상 후계자로 보이는 팰리세이드가 초대박을 쳤는데 맥스크루즈는 그냥 그랬던 걸 생각해 봤을 땐 너무 싼타페랑 똑같이 만든 게 좀 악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 친구는 패밀리카일 때 가장 빛을 보는 친구고, 나 혼자 운용한다면 넓은 트렁크 공간을 쓰면서 이점을 좀 살릴 수 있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점은 뭐 비인기 이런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유지 보수, 덩치, 옵션, 적당한 디자인 모든 면에서 장점이 많긴 한데, 야 그래도 베라크루즈에 들어가던 거 6기통 디젤은 좀 넣어주지 그랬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스쳐가는데, 지금까지 영상에서 픽이 되지 못한 이유는 그러게 왜 안 됐을까?
항상 요거 추천할 때쯤이면 쏘렌토나 산타페가 좀 치고 올라와서 카니발까지도 많이 다뤘으니까 그런 친구들이 좀 치고 올라와서 비교적 비인기인 맥스크루즈는 좀 뒤편으로 밀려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은 현대차의 대빵 제네시스 EQ900. 얘는 18년식에 14만 킬로, 차값은 2,500에 요 에쿠스는 3.8 가솔린에 사륜구동. 정말 정말 기름 먹는 하마가 아닌 코끼리인데 고장도 엄청나게 없는 친구다. 그리고 오늘 이 친구에서 보면 좋은 부분은 3.8에선 최고 등급이었던 프레스티지로 보시면 좋습니다. 뭐 밑에 럭셔리나 기타 등등 다른 등급이 있긴 한데 프레스티지로 보시면 좋은 이유, 차급이 있어서 감가를 정말 폭탄으로 때려 맞았는데 아마 기본 등급 럭셔리랑 요 프레스티지랑 신차가가 한 3천만 원 정도 차이 났을 거야. 시트에 나파 가죽 들어가 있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지, 고스트 클로징, 메모리 시트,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태평양 같은 2열, 2열에도 전동 시트, 지금은 큰 쓸모가 없는 모니터, 스웨이드 내장재, 2열 커튼, 정말 정말 멋있는 2열 프라이버시 글라스. 이게 뭐냐면 그냥 새까만 유리입니다. 안이 안 보여. 반사 썬팅 막 요란한 거 있죠. 파란색, 뭐 초록색, 노란색 요런 걸 발라놔도 프라이버시 글라스는 그냥 새까만 색이야. 물론 이 친구의 차급을 생각했을 때 노란색, 파란색 요런 썬팅은 어울리진 않지만 요런 프라이버시 글라스가 많이 들어가는 대형 SUV 친구들, 대형 세단 친구들 알록달록 썬팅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 아무튼 around 모니터, adaptive cruise, head-up display, 고급 내장재, 옵션 구성이 정말 정말 너무 좋아. 고장도 없어. 엔진룸 요렇게 큰데 5.0까지도 소화를 하는 엔진룸인데 3.8이 들어갔어. 다른 차에서는 굉장히 큰 엔진인데 아무래도 차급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 야, 복합연비 리터당 6, 7km 나와? 그래도 괜찮아. 엔진 탱크잖아. 변속기 탱크잖아. 수리비로 좀 아낀 거 기름값으로 넣으면 어때? 차 굴러감에 있어 스트레스는 많지 않잖아. 요런 부분에서 장점이 크고, 이제는 얼굴이 두 번 바뀐 만큼 옛날만큼의 그런 포스를 보여주진 못하지만 아직까지도 광 싹 해놓고 깨끗하게 타면 나름대로의 맛은 있는 친구다. 이 친구의 단점은 아무래도 좀 할아버지 인테리어. 할아버지들이 사던 차량이니까 할아버지 상어가 좋아할 인테리어일 수밖에 없고, 계속 설명드리는 높은 기름값. 아무래도 집이 크니까 관리비도 많이 들어가겠죠? 통상적으로 봤을 때 내가 평일엔 잘 안 타, 데일리로 안 타. 근데 주말에 어디 가끔 놀러가, 가끔 가족들 타면서 가끔 놀러가, 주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 하시는 분들에겐 럭키 비키 할 수 있는 친구다. 일단 없는 옵션이 거의 없으니까. 하지만 내가 2,500 주고 샀어. 한 5년 타고 1,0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내가 차량을 구매하고 좀 진득하고 오래 타시는 분들은 그래도 신차가가 1억 얼마에서 많이 떨어졌으니까 1년에 거의 1,000만 원씩 감가가 돼서 나는 5년 타고 1,500 정도만 감가되면 되니까 얼마나 좋나, 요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다만 지금까지 다루지 못했던 이유는 앞서 설명드린 거의 가격 대비 성능 유지비 괜찮은 친구들로만 메일이 많이 오기 때문에 빅팜 같이 큰 애들은 좀 소개하기 어려웠다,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000만원 이하에선 780만원짜리 캡티바를 알아봤고, 1,000만원대에선 1,600만원짜리 산타페 대자 맥스크루즈를 알아봤었고, 2,000만원대에선 기름 먹는 코끼리 거의 티라노사우루스 EQ900을 알아봤고, 차들이 보면 나쁘진 않은데 중고차로 봤을 때 주류 픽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독자 중고 추천에선 살짝 후순위로 밀려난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